안녕하세요. 게임 찍먹 전문 겜노인입니다. 오늘 만나실 기체 크로스본 건담 엑스투입니다. 올라운더예요. 무장 확인할게요. 메인 격투, 메인 사격, 서브 무장 이까지 전부 물리 타격 격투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물리 격투에 최적화되어 있는 올라운더예요. 사실 반대로 인파이터에 맞춰져 있는 크로스본 건담 엑스원하고는 반대입니다. 상황이 특이하죠. 물리 격투. 그 다음에 스페셜 어택만 빔 사격이에요. 기본적으로는 물리격투에다가 두 개 이상을 무조건 넣어주시는 방향, 그 다음에 물리 사격, 빔 사격 하나하나를 넣어주시는 방향으로 갈게요. 왜냐하면 올라운더니까요. 딱 봐도 누가 봐도 물리에 가까운 느낌. 자, 무빙 샷인데 조금 다소 느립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ってのはこの世界ならではの贅沢ね。
그죠? 탄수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연사로 쏠 수 있습니다. 물리. 자, 그 다음에 서브 일입니다. 근접이죠. 네. 서브 일. 그 다음 서브 이. 잡기입니다. 누가 봐도 콤보용이죠. 그러면 이제 기본 공격도 볼게요. 하나, 둘, 이 타입니다. 하나, 둘, 날리기. 난, 날리기는 좀 단순한 편이에요. 특수공격. 네. 콤보용이죠. 기본 콤보 들어갈게요. 하나, 둘, 그 다음 잡기하고 캔슬, 띄우기, 하나, 둘, 자, 넣고 마무리. 요렇게 해서 십칠 히트 육천입니다. 조금 다른 식으로 가볼게요. 우선 잡기, 다시 띄우기, 네, 하나, 둘, 특수 넣고 내려치기 십삼 히트. 요렇게 콤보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스페셜 어택 볼게요. 갑니다. 어우, 관통 빔 좋죠. 음, 올라운더 다운 면모인데 서브 무장들이 대부분 인파이터의 느낌을 줘요. 실전에서도 그럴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네, 실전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물리 딱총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어, 견제식 사격 외에는 아, 크게 재미 보기 힘들어요. 네. 그리고 올라 물리 근접의 세팅을 많이 잡는 게 좀 편한 기체입니다. 의외로. 음. 멱살 잡기 좋아요. 날리기 너무 인파이터처럼 쓰고 있어요. 잡아야죠. 음. 실제적으로 실전에서 쓰고 있을 때 개인적으로는 좀 편하지는 않아요. 올라운더인데 역시 메인 사격이 올라운더는 좀 가볍고 빨라야 되는 편이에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의 만족감이 조금 아쉽게도 떨어지죠.
그리고 아무리 봐도 크로스본 건담 엑스원하고 비교했을 때는 성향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버그 같아요. 누가 봐도 엑스원이 올라운더고 엑스투가 인파이터여야 되는데 그게 반대로 된 느낌?
ニュータイプ専用ガンダム。
들어가야죠. 아, 느려요. 음. 됐죠? 들어가야죠.
ダメだと思ったらだったの？
캔슬 넣어야죠. 오우. 견제, 견제, 견제. 요렇게 애매한 상태가 된단 말이죠, 무장이.
どこにもない。
이게 올라운더 특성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거 인파이터처럼 싸우게 해놓고 올라운더의 성능을 기대하는 건 조금 오버 아닌가? 왜 둘이 바뀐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까요? 잡아야죠. 띄워야죠. 누가 봐도 인파이터 같이 싸워요.
繋がっていくの。最後の
어우,
バーニーの
난립니다. 대혼돈의 시대. 자, 하지만 나는 너에게 스페셜 어택을 쓸 것이야. 갑니다.
ケンさんの態度。
이때는 올라운더 확실하게 티나요.
ニーカミース注意。
<laughs>
特殊任務班のライブガンダムは当然だろう。
문제는 이, 이 서브 무장들이
ネットパイロットの学研銃注意する。
약간 애매하다는 거죠. 근데 근접에 인파이터처럼 쓰시는 거 좋아하시면 오히려 <laughs> 더 편하신 건가?
止めてみせる。
아, 이 카운터 넣었는데 실패했어요. 날려야죠. 저리가 죽겠네요, 곧. 그렇죠. 어우. 자, 어쩔 수 없이 엑스원하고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인파이터 기체한테 올라운더를 씌워놨어요. <laughs> 견제가 전혀 되지 않는 올라운더입니다. 올라운더의 주 목적은 중간에서의 견제예요. 적당한 격투와 적당한 사격으로 끊어주는 재미. 스페셜 어택은 확실하게 그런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세팅상 물리 격투와 사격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장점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개인적이라면 추천할 수 있는 기체는 아니에요. 오히려 크로스본 건담 계열은 제가 봐도 아무리 봐도 속성을 둘이 바꿔야 됩니다. 얘는 인파이터로 나오는 게 정상이고 크로스본 엑스원이 올라운더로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아무리 봐도 너무 세팅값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체는 어중간한 기체가 돼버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크로스본담, 크로스본 건담 엑스투는 그냥 여러분 쓰실 때 인파이터처럼 세팅을 하고 써야 됩니다. 근데 그럴 바에는 인파이터 기체를 쓰는 게 낫죠. 당연히 추천할 수 있는 포인트가 없습니다. 그리고 콤보도 너무 어려워요. 콤보 난이도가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인파이터처럼 쓰고 싶어도 시원한 맛이 없습니다. 그렇게 쓸 거면 또 오히려 크로스본 건담 엑스원이 나아요. <laughs> 어쨌든 오늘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른 공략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